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오늘 수요일, 아, 오늘 마지막 영상이, 아, 수요일, 오늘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또 제가 예전에 오늘 마지막 영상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또 울고 불고 뭐 또 그런 분들은 없으셨지만, 어쨌든 간에, 아이고, 마지막입니까? 막 이랬는데, 오늘 <laughs> 마지막이라는 거였습니다. 예. 백만 원 갈 때까지는 할 겁니다, 여러분. 백만 원, 삼성전자. 백만 원 갈 때까지 가는 해야죠. 여러분들한테 제가 백만 원, 지금부터 백만 원까지 끌고 가신 분들한테 제가 뭐 용돈도 좀 받고, 뭐 이래 또 술도 한 잔 얻어먹고 이래 해야 제가 그때쯤 되면 끝내, 끝내더라도 끝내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예. 아, 저는 여러분, 제가 삼성전자를 투자하면서, 야, 지금은 진짜 thank you다. 네, 지금 진짜 무조건 사야 된다. 그럴 때가 있었어요. 근데 언제냐면, 바로, 예, 작년이죠, 작년. 예, 작년에, 작년에 보면은, 예, 역시 이거 그 피비알 valuation이거든요. 예, 피비알 valuation인데, 이렇게 쭉 보시면, 요, 요 제일 밑에, 예, 제일 밑에 거의 한 일 점 일 배죠. 예, 제일 밑에가 오면 거의 삼성전자는 거의 이때는 바닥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때 그냥 있는 돈 없는 돈 그냥 뭐 하여튼 뭐 싸그리 그냥 다 넣었죠. 다 넣어서 이제 평균 단가를 한 사만 원대 중반으로 맞췄는데, 이때 그냥 너무 행복했어요. 이때는 행복했다기보다는 하여튼 야, 여기는 진짜 빠져도 거의 없다, 거의 안 빠진다 하고 저는 막 샀죠. 담았다가 어 그러다가 저는 이제 이제 삼성전자가 연초에 고점을 찍고, 예, 쭉쭉쭉 빠져가지고 이제 고점을 찍을 때, 예, 올, 올 초만 해도 야, 이거 좀 불안했어요. 야, 이거 뭐 여기서 더 돌파하고 갈 수 있을까? 야, 뭐 새로운 역사, 전 돌파할 줄 알았어요. 사실 이, 이 밴드, 이 최고점에 이때까지 찍고 내려왔던 이 밴드를, 피비알 valuation 밴드를 돌파할 수 있을 줄 알았어요. 지금 한 두 배 정도 돼, 이 점 일 배 정도 되죠. 근데 역시나, 역시나 꺾이더라고요. 꺾이는데, 근데 지금 저는 다시 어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 이제 음 흥분하는 것까지는 아닌데, 야, 이제는 또 삼성전자가 다시 어 새로운 랠, 새로운 랠리를 펼치겠지. 그렇지만 근데 얘가 제가 여러분들께 요 말씀을 좀 드릴게요. 물론 삼성전자가 여기서 바로 V자 반등으로 해서 쫙 위에까지 올라간다는 건 아니에요. 분명히 옆으로 어느 정도의 어떤 흔들림은 있을 거다. 근데 그게 그렇게 길지는 않, 그러니까 길지는 않은데, 근데 그게 일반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거랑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는 좀 다를 수는 있겠지만, 저는 상승으로 이렇게 점진적 상승 육 개월 정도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보통 그래 왔으니까 삼성전자가 바로 그냥 V자로 이렇게 여기서 바로 꺾어서 올리기에는 약간 에너지 비축 과정이 좀 필요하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요 뉴스 좀 전달해 드릴게요. 예, 줍줍하다 뿔난 개미들 삼전 매도하는 연기금 퇴출시키자. 예, 삼성전자를 지금 연기금들이 오늘 같은 경우도 사실 개인 투자자들도 샀고, 어, 외국인도 샀어요. 외국인은 구소, 꾸준하게 사고 있는데 지금, 어, 연기금이 오늘은 팔았어요. 연기금이 좀 팔았는데 기관 투자자들도 조-, 종류가 많습니다. 여러분 투신도 있고 뭐, 뭐 은행, 뭐 증권 이렇게 쭉쭉쭉 있는데, 어, 연기금이 좀 사-, 가-, 가장 힘이 세죠. 그래서 이 연기금이 삼성전자 주식을 집중 매도에 나서면서 개인 투자자들의 원성이 지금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연기금이 매도만 안 했어도, 최소한 가지고만 있었어도 저는 삼성전자 지금 팔만 원 돌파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또 제가 요 말씀을 드릴게요. 연기금이 판다고 해서 결론부터 요 부분 말씀드리면 삼성전자 주가가 못 간다? 그거는 아닙니다. 여러분, 요거 보시면 제가 얼마 전에도 보여드렸지만 결국 지금 여기 뭐 마이크론, 하이닉스, 삼성전자, 필라델피아 지수까지 결국 삼성전자는 지금 과거 십 년을 보면 거의 필라델피아든 뭐 하이닉스든 거의 같이 추종해서 갔다. 그래서 오늘 하이닉스가 지금 차트가 좋지 않습니까? 결국 삼성전자도, 삼성전자가 이게 좀 회색, 예, 회색이 제일 밑에 있죠. 결국에는 간다. 마이크론하고도 항상 부딪혔다 갔다가 부딪혔다 갔다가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 삼성전자 갑니다. 그 마이크론 따라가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어느 정도 지수 따라가요. 아무리, 아무리, 어, 사, 그 연기금이 매도를 한다 하더라도 그렇지만 그 좀 이렇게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이게 좀 어느 정도 이렇게 눈치를 봐가면서 이렇게 좀 그렇게 해야지. 이거는 무슨 아무 그거 좀 뇌가 없는 것처럼 해서 이렇게 너무 막 이렇게 지금 이 상황에서 매도한다는 거는 저는 아니, 하려면 차라리 하려면 고점에서 하든가, 이 바닥에서 뭐 이렇게 연금, 연, 이게 연금 운용하면서 국민들 위해서 하는 거 좋아요. 근데 왜 이렇게 바닥에서 이렇게 하냐고요. 그리고 지금 오늘 한 육백 원 정도 내렸는데 지금 시월 달에 개인들이 한 이조 한 사천억 정도 샀어요. 이번 달에만 지금 개인 투자자들이 한 사, 사천오백억 정도 순매도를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주가가 박스권에 갇힌 이유는 특히 삼성전자가 외국인과 기관을 중심으로 예, 지금까지는 지속적으로 예, 어, 좀 매도세가 많았죠. 물론 최근에는 개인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많이 있지만, 그래서 어쨌든, 어, 연기금 같은 경우에는 올해 거의 삼성전, 삼성전자 주식만 한 십조 오천억 정도 팔았습니다. 올해 연기금, 연기금만, 물론 외국인은 한 이십일조 팔았어요. 근데 이걸 외국인이 이십일조 판 거를 연기금이 안 팔고 그대로만 가지고 있었어도 삼성전자 지금 팔만 원 이상 위에 있었을 확률도 저는 상당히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근데 제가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렇다고 해서 삼성전자가 valuation이나 이런 것이 지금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요 지수를 따라 같이 갈 수밖에 없다는 거는 제가 다시 한번 예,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어, 외국인은 뭐 그렇다 치더라도 외국인에 이어서 연기금까지 사실 삼성전자의 등을 돌리면서 지금 일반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지금 포털 주식 계좌 뭐 그 주식 게시판에 보면 뭐 연기금과 뭐 공매견, 매국노, 뭐 구속하라, 삼성, 삼성 말아먹는 연기금, 뭐 연기금 운용자들 퇴출시키자 뭐 해가지고 뭐 비난글이 지금 쇄도하고 있어요. 쇄도하고 있는데 물론 그렇, 그런다고 해서 여러분 뭐 어떻게 뭐 바뀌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장기적으로 보면 결국에는 삼성전자의 가치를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사실은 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영상을 오늘 만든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연기금의 삼성전자 순매도는 국내 주식 비중 축소하고 사실은 밀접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지금까지는 그렇고 앞으로는 어떨 거냐 그 보면 지금 현재 국민연금 기금운용본부가 공시한 내용을 보면 팔월 말 기준 국민연금의 전체 시장가 기준 전체 자산이 한 구백삼십조 정도 돼요. 구백삼십조 정도 되는데 그 중에 한 십구 퍼센트가 한 백칠십칠조 정도 됩니다. 이게 이제 국내 주식이 한 십구 퍼센트, 한 백칠십칠조 정도 됩니다. 그 중에, 그 중에 삼성전자가 제가, 제가 알고 있기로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문제는, 문제는 지금 전체 자산 중에서 국내 주식 비중이 십구 퍼센트인데 이 운용 계획에서 국내 주식 비중을 십육 점 팔 퍼센트로 제시한 상태예요. 물론 여기서 플러스 삼 퍼센트까지 가능은 해요, 이론적으로. 근데 어쨌든 간에 십육 점 팔 퍼센트까지 제시한 상태다. 그래서 어, 팔월 말 기준으로만 따지면 백오십육조 정도 해야 되니까 이십일조 원을 줄여야 되는 상태죠. 어쨌든 그래서 압도적인 삼성전자 어떤 차지하는 비중이 높기 때문에 삼십 퍼센트가량 분명히, 어, 삼성전자를 앞으로도 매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은 분명히 맞습니다. 여러분, 제가 요걸 알려드리지만 어쨌든 중요한 것은, 예, 중요한 것은, 예, 삼성전자가, 예, 어, 주가가 크게 지금 뭐 오르게 되면 국민연금이 계속 매도를 해야 되는 상황이긴 하지만 삼성전자 주가는 분명히 반등한다라는 거, 그리고, 어, 기관 투자자들이 매도를 만약에 한다 하더라도, 연기금이 매도를 한다 하더라도 지금 삼성전자 주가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글로벌 경쟁사 대비 한 삼십육 퍼센트, 저는 한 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라고 생각하지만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는 상태고요. 어, 지금 내년에도 물론 올해보다는 이익이 더 늘어나지만 대규모 인수합병이라든지 반도체, 또 디스플레이도 사실 지금 좋아지고 있죠. 그 다음에 모바일 쪽 말할 것도 없고 인공지능, 뭐 메타버스, 엔에프티 이런 쪽에 엄청나게 시장 확대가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이러한 어려움, 연기금이든 뭐 지금 수급적인 부분이잖아요. 삼성전자 자체 문제가 아니라 수급적인 부분인데, 이러한 문제는 삼성전자가 지난 수십 년 동안 항상 요 유사한 문제는 항상 있어 왔다, 항상 잘 헤쳐나왔다라는 걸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좀 힘드시더라도 요 구간 잘 이겨내시리라, 내시라고 응원의 말씀, 메시지 전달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